아, 비 너무 내린다. 태풍이 지나가고 있는 필리핀 세부. 비바람이 거세게 몰아친다.
Asa leaking? Asa mang leaking? Asa leaking pang?
여기
Hala!
From there, turn off.
Hala! My God!
아씨, 저 안에
Hala, there's a water inside!
물 들어있어. 에이, 잘됐다. 씨. 담장 공사하면서 이것도 다시 보수하라고 해야지. 아니, 어떻게 저기서 물이 나오냐? 태풍이 오고 갑자기 다용도실 천장에 물이 새기 시작했다. 그동안 비가 왔어도 이렇게 물이 샌 적은 없었는데. 아하, 이건 또 집이 커지니까 관리해야 될 게 되게 많네. 아. 저기 이쪽으로 새 들어간 것 같은데. 일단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해서 후퇴한다.
나와, put it, put it.
야. <laughs> 이거 구독자님들이 보내주신 건데 한국에서 택배가 잘 안 돼가지고 UPS로 받았어요. 아빠는 이미 한번 열어봤지요.
Hindi ah.
음? 새첨이 써봐. <laughs>
That's very shade. Papa, that's very shade.
와우, 너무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안녕하세요. PINAY TV 잘 보고 있는 시청자입니다. 제가 안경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서 식구들 선글라스 보내드려요. 잘 맞을지 모르겠네요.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딱 맞아. 와, 너무 이쁘다. 아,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laughs> 너무 이쁘다. 내 거예요? 내 스타일 어떻게 하시고 딱 심플한 걸로 보내주셨는데 진짜 마음에 든다.
But that's yours.
Nice.
Oy, 진짜. Wow, I have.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 nice. 이거 우리 다음에 여행 갈 때 쓰자. 알겠죠?
Thank you.
Shade야, shade. That's from made in Korea다. Expensive one이다.
What's this?
Hindi lang.
와.
No?
BTS.
Bye.
BTS잖아.
Hello.
OAS.
Why BTS wearing that one?
어? 몰라.
Ah! Ay.
그냥 그렇다고 해. 그래야지.
Eh, no.
Nice네요, 해롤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거는 면도기야.
Dara pa na pa.
Mama,
이걸 물불 봐. 야, 씨. This is battery inside야. 오오오오, vibration이잖아.
Hello.
Nice.
고맙습니다.
자, 이거는 같은 가이드이자 교민이었던 지인분이 보내주신 커튼. 커튼을 보내주실 때만 하더라도 블라인드를 달지 않았었는데 고마워요, 누나.
이거 누구 ba?
이거는 another subscriber 언니가 또 보내준 거야.
제카 제카니. 와, 이쁘요. 이쁘다.
와, 봐봐, 맞아?
와, 이쁘다.
Wow, 까니 까니.
Walk na walk.
Wow, wow, wow.
Wow, abo.
와, 와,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어이구.
Mama, I really like it. 감사합니다.
<laughs>
Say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또 뭐가 있지?
What's this?
아, 이거는 water play set, something like swimming pool인가 봐.
To PINAY TV from 예정자 신송용.
애청자 신선영님. 처음에 피나이TV를 접하게 된 것은 유튜브의 알고리즘이었어요.
Wow.
피나이님의 특유의 나레이션에 중독되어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Baru bibi.
이사하신 집을 보고 가족 모두를 위한 선물을 보냅니다.
No, Mama, you don't have this.
피나이님이 더 좋아하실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Are
시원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Coconut tree.
진짜네? 코코넛 tree네? <laughs> Water가 maybe coming up from here인가 봐.
Ah, here, the shower.
아, nice.
But you like to play that?
그치요?
I want to.
비 안 오면 해보자. 알겠지요? 지요? 이거는 keyring. 요즘 코로나가 심해져 집에만 있는 집순이에게 피나이TV는 더운 여름 에어컨 같은 존재입니다. 취미라 보잘것없지만 모델이 좋아서 마음엔 쏙 듭니다. 피나이 가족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o.
감사합니다.
What's that name? Who's this?
이거 새초미.
Oh,
Wow, 새초미!
<laughs> cute.
이쁘죠?
That's my.
이건 까니까니.
<laughs> They make? He make?
어.
This is mine.
What mine? Give it to me?
What?
Mama, my hair is nice.
It's mine.
That's mine.
<laughs> 난 네 거야.
아, 알아. You're mine이야. You're mine. 난 네 거야라니.
이거 네 거. 네 거야. 네 거야.
아, 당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요.
Mama, this is me. Mama, I got this one.
연지씨가 더 마음에 들어하는 키링. 피나의 아빠가 쓰려고 했는데 연지씨가 쓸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kitchen bar. So it make it clean water. 어떻게 싱크대에 딱 맞는 걸 딱 보내주셨지? 신기하다. 이렇게 저기다 끼는 거지.
What you think? Peppa cake.
짱이야, 짱이야.
Papa, the cake.
와. There is a filter. Maybe 2-3 weeks after it become red.
Why? Dirty?
Dirty thing. Then you can change the filter by another filter. 좋죠? 피나이 가족의 건강까지 생각해 주시는 구독자분들, 아주 실용적인 선물이다. 원래 거보다 더 좋잖아. 선글라스와 신발이 마음에 쏙 드는 째까니.
Oh.
이거 거꾸로 신었네. 아이고, 에이, 샌들도 거꾸로 신었네. 자, 마지막.
이건 얘.
아, 예예 거네. 그거 예예 거. 친구 옷가게 놀러 갔다가 여름 옷들 세일하길래 연지씨 거 몇 장 보내요. 편하게 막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만 챙겼고요. 이불은 풍기 안견이고 공사 현장 가실 때 쓰시라고 마스크 보내요. 오, 감사합니다. 편지가 또 들어있네. 안녕하세요. 새초미 째까니 광팬 구독자 라노입니다. 살면서 연예인은 좋아해 보았어도 이렇게 편지를 쓰고 선물 보내긴 처음이네요. 제가 보내드리는 옷을 입는 아이들을 보시며 잠시나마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Baba, this me. No, this is me. This is you.
오늘도 영상을 기다리며 오늘도 대구의 하루가 간다.
Nice. Thanks.
자, 그 다음에 This is your clothes예요.
어? 진짜요? This is all? Mine? 뭐? <laughs> Nice.
좋죠?
Thank you. 와, 이쁘다, 이쁘냐.
Nice. 좋은 옷 많잖아.
섹시잖아? 와, <laughs> black pink.
Maybe your ass will come out from pants인데요?
Oh my God, this is all mine. Thank you.
와, 와.
Oh.
Basketball.
<laughs> 바스켓볼.
아니야, basketball 아니야.
바스켓볼 아니야. 오, another style.
와, 너무 감사합니다. 와, 섹시 아니, uy. <laughs>
<laughs>
섹시.
아직도 새네. 아, 이미 이 밑으로도 물이 엄청 내려온 거네. 야, 안에까지 물이 들어왔네. 에어컨 배전반으로 물이 흘러내리고 있다. 왠지 오늘은 걱정돼서 에어컨도 못 켤 것 같은 밤. 역시 여자아이는 여자아이. 언니한테 가세요. 선물 받은 샌들과 선글라스가 너무나 마음에 드는 째깐이다. <laughs> 오늘도 이렇게 세부의 하루가 간다. 신발이랑 선글라스 아주 닳겠네. 아이고, 아이고. 와, 핑크색이네. 너무 이쁘다.
아빠.
아이고, 아침부터 난리 났네. 저렇게 좋아할까? 하루 종일 켜라 아주.